음, 익힘책에 마지막이 왔다. 자, 해보자. 십구 번부터. 자, 삼의 이엑스. 음, 이게 x는 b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음, 자, 지수 함수가 들어간 어, 음, 어떠한 어, 뭐 최소값, 최대값 문제네요. 자, 그러면 이런 걸 있을 때 보통 치환하죠. 자, 치환하니까 치환할 때는 이렇게 범위가 있겠죠. 어, 그러면은 삼의 이의 x라는 거는 삼의 x의 제곱이니까 t의 제곱일 거예요. 따라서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어머나 t에 관련된 이 차 함수가 되네요. 그럼 아볼이고요. 아볼이에요. 음, 음. 아볼이고 이렇게 아볼인데 여기에 대칭축은 뭐가 돼요? 어, 일이죠. 그렇죠? 어, 일인데 이게 최소값, 이게 어, t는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뭐 영이 있겠죠. 어, 영보다 큰 범위에서의 그래프는 이제 요렇게만 우리의 관심사예요. 어, 이 그래프에서 최소값은 t가 일일 때예요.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어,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y는 사를 갖는다는 소리죠. 그렇죠? 어. 그러면은 a는 뭐예요? t가 일이니까 여기다 일 넣어보세요. 일, 일. 그러면 y는 사. 그럼 사는 사는 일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니까 a는 오가 돼요. 끝이죠? 근데 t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이 삼의 x제곱이 일이니까 x는 뭐가 됩니까? 영이죠. 근데 b에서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b는 영이 되는 거겠죠. 자, 이해되십니까? 네, 이게 b가 되는 거예요. 네. 자, 최소값은 y의 값이니까 그대로 했습니다. 자, t는 일을 넣는다는 것과 뭐 여기다가 x는 b를 넣으면 안 돼요. 어, 이건 엄연히 t고 x는 x고요. 네. 그래서 정답은 b는 영, a는 a는 오. 음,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방정식, 아우, 지수에 또 로그가 들어갔네. 자, 요게 이따 치자. 어, 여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어, 그러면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면 이게, 그러니까 어, 지수에 로그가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되려면은 로그를 씌워주는 거야. 역설적이지. <laughs> 로그를 없애려고 그러는데 로그를 씌워줘. 자, 무슨 말이냐 해보자. X의 로그 x는 만분의 일십, 백, 천, 만이죠. 만분의 일 x 여섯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에 어, 로그 x, 영분은 로그, 로그 이렇게 치워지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지수니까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치? 그럼 로그 x 곱하기 로그 x, 어머나 어머나 로그 x의 제곱이 되네요. 제곱은 로그 만분의 십의 마이너스 네 제곱 더하기 육 로그 x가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얘는 요게 앞으로 나가니까 나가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로그 x예요. 어머, 로그 x, 로그 x 똑같으니까 로그 x를 t라고 치환하자. 그러면은 t제곱, 자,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t제곱, t제곱 요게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사는 영이에요. 됐나요? 근데 여기 한번 잘 봐보세요. 자, t의 근을, t의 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 그러니까 다른 색깔로 하자. 여기에 근이 알파 베타야. 여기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러면 여기에 근은 뭐가 될까요? 여기에 근. 그렇죠. x에다가 알파, x에다가 베타만 넣으면 그게 근일 거 아니에요. 즉 무슨 말이에요? t에 관한 방정식의 t의 근은 여기다가 알파, 여기다가 베타만 넣으니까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가 근이 되는 거야. 오카이? 그러면 이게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쓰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알파, 베타를, 그러니까 알파, 베타의 곱이 돼, 어, 이건 로그에서 진수의 곱이 된다라는 건 로그끼리 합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로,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라는 거는 두 근의 합이라는 뜻이죠. 자, 두 근의 합이니까 여기 합은 뭐예요? 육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얘는 로그 알파 베타가 되는 거잖아. 맞니? 어, 얘네들 합했으니까 진수끼리 곱할 수 있잖아. 따라서 알파 베타는 십의 육 제곱이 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x에 대한 근이 알파 베타라면 치환한 t의 근은 로그 알파 로그 베타다. 이게 핵심이었어요. 됐나요? 네, 이십일 번 넘어가겠습니다. 어, 시간의 흐름 따라 변한대. 처음 온도 티 제로, t분 후에 온도 t, 뭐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그만 넣어볼게요. 처음 온도 삼십, 처음 온도 삼십이에요. 티 제로가 삼십이고 삼 분 그러니까 삼 분이니까 뭐예요? 삼 분이니까 t가 삼, 삼백 도씨. 그러면 t가, large t가 삼백이에요. 그럼 여기다 다 넣으세요. 그러면 삼에 삼백 마이너스 티 제로 삼십은 t 칠 곱하기 삼 더하기 육 k. 자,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삼에 이백칠십. 그지? 이백칠십은 칠, 삼, 이십일, 이십칠. 이십칠의 k제곱. 어? 삼에 삼 케이. 아싸. 삼 케이는 이백칠십이니까 k는 구십이야. 그럼 이걸 가지고서 사백팔십이 되는 거는 음, 몇 분 후인가? 이거를 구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응, 응. 사백팔십. 사백팔십이야. 사백팔십 도. 뭐가 사백팔십이 됐다는 거야? 자, 우리는 현재 요거를 어떻게 하면 돼요? 티 제로는 삼십 도고요. t는 몇 분인지 몰라요. 근데 몇 도가 됐대요? 사백팔십이 됐대요. 그럼 다 집어넣어. 시작. 삼에 사백팔십 마이너스 삼십은 칠 엑스 더하기 육의 k가 구십이잖아요. 맞죠? 맞죠? 저 지금 맞게 하는 거 맞죠? 예, 예. 그러면 삼에 요거는 여기는 뭘까요? 어, 어, 여기, 여기가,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삼에 사백오십이에요. 사백오십. 저 지금 맞게 하는 거 맞죠? 음, 음, 음. 여기는 사백오십이 되고요. 여기가 칠 엑스 더하기 육은 구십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럴 때는 요럴 때는 요게 사실은 어 이것과 이것이 같다라고는 했으니까 요거를 혹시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저 위로 이렇게 할게요. 뭔가의 구십이라고 똑같이 놓으면 어떨까요? 구십 제곱. 그러니까 구십 제곱과 구십 제곱이 똑같다 라고 하는 건 이게 바꿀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삼의 오 제곱이 되면은 삼의 사백오십 제곱은 삼의 오 제곱의 구십이니까. 그러면 구십 제곱, 구십 제곱이 같은 상황에서는 이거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칠 엑스 더하기 육은 삼의 오 제곱이 될 수밖에 없다. 됐나요? 그러면은 x는 당연히 계산하면은 칠분의 이백삼십칠이 되는 겁니다. 삼 번이 답이에요.
되셨나요? 네. 자, 이렇게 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어느 박테리아 한 마리가 X시간에 에이엑스 마리가, 그럼 두 마리였어. 좀 두 마리였던 게 X시간이 흐르면은 이 곱하기 A의 두 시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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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에, 지금 다시 할게. 한 마리가, 한 마리죠, 한 마리. 한 마리가 X시간 후에 에이엑스로 증식된대. 근데 처음에 두 마리야. 두 마리였던 게 두 시간 후면은 뭐가 돼요? 한 마리가 에이엑스니까 두 마리는 두 마리의 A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어, 이게 삼십이 마리가 된대요. 그럼 따라서 여기는 십육이니까 십육이에요. 그러면은 A는 뭐가 되죠? A제곱이 십육이에요. 그럼 A는 사가 될 거예요. 양수니까. 됐나요? 그럼 A가 사야. 그러면은 이천사십팔 마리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곱하기 A, 사의, 사의 X시간이 되는 게 박테리아가 X시간 후에 증식된 양이죠. 그럼 이게 이공사팔 이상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네. 지금 이공사팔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나누면은 일공이사, 그죠? 이의 십 제곱, 사엑스제곱은 뭐가 되는 거예요? 사엑스는 이의 이엑스. 따라서 이엑스가 십보다 크거나 같으니 x는 오 이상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저 지금 너무 자연스럽게 넘어오긴 했는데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가 지수의 부등호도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엑스가 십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오 이상이다. 따라서 다섯 시간 후에 이렇게 박테리아가 번식한다. 어, 이천사십팔 마리 이상으로 번식한다. 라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할 수 있습니까? 네, 해보세요. 할 수 있어. 자, 이십삼, 이십사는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자.
자, 어느 기업의 매출액이 어, 일정한 비율로 늘어나. 일정한 비율로 늘어나. 그러면은 일정한 비율이라는 거를 엑스 퍼센트라고 하자. 삼십 년 만에 A배가 됐다. 두 배가 됐다. 삼십 년 동안 이 기업의 매출은 매년 몇 퍼센트씩 늘었나? 엑스 퍼센트라고 했지. 자, 그럼 해보자. 자, A가 있었어. 근데 엑스 퍼센트 늘어났대. 이건 무슨 말이야? 현재 가지고 있는 A에다가 그거의 백분의 X가 늘어난 거잖아. 그러면 A의 백분의 X야. 그럼 따라서 A의 일 더하기 백분의 X야. 근데 이게 또 늘어났대. 매년. 아, 이게 엑스 퍼센트라고 하면 안 되겠네. 음, 일 년이 지났어. 일 년. 근데 이게 또 일 년이 지났단 말이야. 그러면은 가지고 있던 게 이만한 거잖아. 그러면 이만한 거에다가 여기에 몇 분의 몇? 백분의 A만큼, 백분의 X만큼 늘어난 거야. 그러면은 네모를 기준으로 해서 묶어줬어. 그럼 얘는 뭐야? 일 더하기 백분의 X잖아. 근데 네모가 원래 뭐였어? 네모가 여기다 써보자. A에 일 더하기 백분의 X다. 어머나, 두 개 겹치네. A에 일 더하기 백분의 X의 제곱이야. 와우. 법칙이 나왔네. 일 년이면 일 제곱, 일, 일, 이 년이면은 이 제곱. 그러면은 X년, 아, 아, 뭐, 몇 년이라고 할까요? 어, 어, 몇 년인지는 모르겠어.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삼십 년 만에. 삼십 년이 됐다. 그럼 무슨 말이야? A의 일 더하기 백분의 X가 삼십 년이 됐는데 이게 두 배가 됐다 하는 거는 이에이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에이에이 지우고 양변 이제 뭐예요? 뭐 어쩔 수 없잖아. 로그 씌워줘야지. 여기에 로그라고 버젓이 정보가 있잖아요. 있잖아. 그러면은 로그, 로그, 어? 로그 씌워줘. 그러면은 요 삼십이 앞으로 뿅! 삼십 로그 일 더하기 백분의 x, 일 더하기 백분의 x는 로그 이가 뭐야? 로그 이가 영 점 삼, 영 점 삼 됐나요? 어, 영 점 삼. 음. 맞나요? 저 지금 맞게 하는 거 맞아요? 어, 영 점 삼이에요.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이렇게 삼십분의 요거니까 어, 삼분의 삼백이야. 아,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영일 됐죠? 그런데 영 점 영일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영 점 영일이 로그 일 점 영삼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로그 일 점 영삼이 되므로 얘와 얘는 같은 거야. 일 더하기 백분의 x는 일 점 영삼이야. 일 더하기 영 점 영삼이라는 얘기니까 따라서 백분의 x가 영 점 영삼이다. 영 점 영삼은 백분의 삼이다. 그러면 x는 뭐가 되는 거야? 삼. 즉 삼 퍼센트씩 늘어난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와, 로그를 사용해서 값을 구하고 그 값에서 다시 로그를 판단을 했다 라고 하는 거에서 어, 강조점이 있죠. 네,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이다 드디어 얘들아. 마지막. 음. 생물의 종의 수를 S, 생태계 넓이를 A 요렇게 된대요. 어, 종의 개수, 종의 수를 S, 어, 생태계의 넓이를 A. 음, 요 C는 그냥 뭐 상수라고 그랬어요. 생태계의 넓이가 두 배 이상 세 배 이하가 될 때 생물의 종의 수는 몇 배가 되는지 그 범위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음흠. 그러면 어, 원래 있던 생물의 종과 생태계의 넓이를 처음, 처음에를 에스 제로와 에이 제로라고 합시다. 그러면 로그 에스 제로는 로그 C 더하기 이 로그 에이 제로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처음 게 이건데 늘어났을 거 아니야, 생태계의 넓이가. 어, 그러면은 나중 거를, 나중, 늘어난, 늘어난 거를 에스 원 에이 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그것도 뭐 써 놓으면 되죠. 에스 원은 로그 C 더하기 이 로그 에이 원이라고 하자. 적어 놓은 것 뿐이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이용을 해야겠죠. 생태계의 넓이가 두 배 이상 세 배 이하가 됐다. 뭐가?
뭐가? 이게, 요게 에이원이 두 배 이상, 뭐의 두 배 이상? 처음에, 처음에 세 배 이렇게 됐다라는 거야. 여기부터 출발해야 돼. 됐나요? 그러면 에이원은 로그로 씌워져 있잖아. 그래서 양변을 로그를 씌워주는 거예요. 해보자. 그러면은 로그 이 에이 제로, 그 다음에 로그 에이원, 그 다음에 로그 삼 에이 제로야. 그런데 지금 우리는 생물의 종의 수, 이 에스원이 몇 배가 되는지를 보는 거잖아. 그지? 에스원이 에스원이 에스 제로의 몇 배가 되는지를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에스원이 드러나도록 뭔가 세팅이 되어야 되니까 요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뭐를? 이 부등식을. 자, 그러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이가 필요해. 양변에 이를 다 곱했어요. 또 뭐가 필요해? 로그 C를 더해. 로그 C, 로그 C, 로그 C. 어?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로그 C 더하기 이 로그 이 에이 제로는 이 에이 제로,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요, 요거. 요게 곧 로그 에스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 삼, 음, 음. 요거를 지금, 아, 여기다 그대로 써볼게요. 여기는 로그 C 더하기 이 로그 삼 에이 제로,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C 더하기 이 로그 이 에이 제로예요. 됐나요? 어, 그러면 이게 뭘까요? 이게 뭐예요? 얘, 얘를, 얘는 지금 S, 로그 에스원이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자, 요거를 여기 처음에 있던 걸 한번 보세요. 여기 요걸로 만들어 줄 수 있잖아요. 뭐가 달라요? 여기 이하고 삼만 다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 얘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에이 제로잖아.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로그 C 더하기 여기가 두 배니까 두 배의 로그 에이 제로 더하기 두 배의 로그 C. 됐죠? 어, 로그 C.
그러면은 얘는 지금 뭐가 됩니까? 얘는 아까 처음 말했던 C 이 로그 에이 제로니까 로그 에스 제로가 되겠죠. 로그 에스 제로 더하기 얘만 더하는 거예요. 이 로그 C. 그럼 얘도 뭐가 될 거예요? 그렇죠. 로그 에스 제로 더하기 여기, 여기가 이였을 때 이니까 삼이니까 삼 로그 C가 되는 거예요. 됐나요? 어. 근데 이게 로그 C가 아니죠? 어, 여기 이 C가 아니라 여기 로그 이인데 제가 C라고 잘못한 것 같아. 로그 C가 아니라 여기 이야, 이. 여기가 이네. 이. 됐죠? 음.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는 여기를 그대로 바꿔보면은 이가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로그 에스 제로 더하기 로그 이의 제곱이야. 그럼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사 에스 제로. 얘는 뭐예요? 삼이 이쪽으로 가니까 이의 세제곱. 그러니까 따라서 로그 팔 에스 제로가 돼요. 자, 그러면은 요거, 요게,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좀, 아우, 이 판서가, 판서가 너무 이렇게 됐네. 미안하다. 자, 요거 정리하면은 로그 사 에스 제로 로그 에스 원 그 다음에 로그 팔 에스 제로예요. 그럼 따라서 밑이 십인 로그니까 음, 일보다 커. 그러니까 사 에스 제로하고 에스 원 팔 에스 제로예요. 따라서 네 배 이상 여덟 배 이하가 되는 거야. 음, 아까 여기 밑에서 조금 실수가 있었어요. 미안해요. 자, 그렇게 해서 하면 된다라는 거. 여기 핵심은 뭐다? 처음 것과 늘어난 거를 미지수를 정해놓고 어, 그거가 처음 것의 몇 배가 된다라는 이 식에서 부터 출발해서 로그를 씌워주고 그 처음에 있는 이, 이 식과 똑같이 만들어주는 과정을 거쳐서 어, 다시 돌아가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과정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한번 다시 풀어보면은 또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자, 익힘책 여기서 끝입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